캘리포니아의 햇살이 내리쬐는 어느 날, 베트남계 미국인 알렉스는 자신의 작은 아파트에서 초조하게 서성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IT 기술자로 일하며 꽤 괜찮은 수입을 벌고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허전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 크리스티나는 방글라데시계 미국인으로 온라인 옷가게를 운영하며 알뜰살뜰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알렉스는 크리스티나의 수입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더 크고 화려한 삶을 꿈꿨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생각이었습니다. 엄마, 저 이혼할까 봐요. 알렉스가 어느 날 저녁 어머니 클라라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클라라는 라틴계 이민자로 화려한 네일숍을 운영하며 홀로 아들을 키워낸 강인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말에 놀라기는커녕 오히려 흥미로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왜? 크리스티나가 돈을 너무 안 벌어서? 클라라가 물었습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더 큰 기회가 생겼어요. 메리앤이라고 스파 체인점을 운영하는 부자 여자가 있는데 저한테 관심이 있나 봐요. 알렉스가 털어놓았습니다. 클라라는 눈을 반짝였습니다. 그래? 잘만 되면 우리 인생이 확 바뀔 수도 있겠는데. 두 사람은 머리를 맞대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알렉스는 크리스티나와 이혼하고 메리앤과 재혼하여 부와 명예를 거머쥘 꿈에 부풀었습니다. 클라라는 아들의 성공을 돕는 동시에 자신도 넉넉한 노후를 보장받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들은 우선 크리스티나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재산 분할을 통해 최대한 많은 돈을 뜯어낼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크리스티나가 순순히 이혼해줄까요? 알렉스가 걱정스러운 듯 물었습니다. 걱정 마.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클라라는 자신만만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며칠 후 크리스티나가 뜻밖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보, 나 복권에 당첨됐어. 우리 이제 부자야. 크리스티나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알렉스와 클라라는 깜짝 놀랐습니다. 뭐? 정말이야? 알렉스가 믿을 수 없다는 듯 되물었습니다. 우리 이제 이 좁은 아파트에서 벗어나서 저기 베벌리 힐스에 있는 큰 저택으로 이사갈 수 있어. 크리스티나가 덧붙였습니다. 알렉스와 클라라는 서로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들의 계획이 완전히 틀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거 참 잘됐네. 크리스티나, 축하해. 클라라가 애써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저택, 누구 명의로 살 거야? 알렉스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당연히 내 명의로 사야지. 내 돈으로 산 건데. 크리스티나가 대답했습니다. 알렉스와 클라라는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내 새로운 계획을 떠올렸습니다. 크리스티나, 우리도 같이 이사가면 안 될까? 어차피 방도 많을 텐데.
클라라가 제안했습니다. 그래, 엄마 말대로 해. 우리 가족이잖아. 알렉스가 거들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그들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알렉스와 클라라는 호화로운 저택에 입성하며 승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이 집도 우리 거나 다름없어. 클라라가 속삭였습니다. 조금만 더 일해봐. すべてを手に入れることができるはずです. 알렉스가 덧붙였습니다. 그들은 크리스티나 몰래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알렉스는 메리앤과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그녀의 스파 체인에서 관리직 자리를 제안받았습니다. 그는 이 자리를 이용해 더 많은 돈을 벌고 크리스티나와의 이혼 소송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계획이었습니다. 한편 클라라는 크리스티나에게 은근슬쩍 재산 분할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크리스티나, 너도 알다시피 이혼이라는 게 참 복잡한 문제잖니. 재산 분할도 잘 따져봐야 하고. 클라라가 걱정스러운 척 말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크리스티나가 의아한 듯 물었습니다. 아니, 그냥 그렇다는 거지. 혹시라도 알렉스랑 이혼하게 되면 이 집도 나눠야 할 텐데. 그게 참... 클라라가 말을 흐렸습니다. 크리스티나는 클라라의 속셈을 눈치채지 못한 채 그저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크리스티나는 그들의 생각만큼 어리숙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저택 곳곳에 몰래 설치해둔 보안 카메라를 통해 알렉스와 클라라의 대화를 엿듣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추악한 음모를 알게 된 크리스티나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겉으로 내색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알렉스가 출장을 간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사실 그는 메리앤과 만나 이혼 절차를 밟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알렉스가 떠난 후 클라라는 크리스티나에게 본격적으로 이혼을 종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크리스티나, 이제 솔직히 말해보자. 너도 알렉스랑 계속 사는 거 힘들잖아. 그냥 이쯤에서 끝내는 게 어때? 클라라가 회유하듯 말했습니다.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알렉스를 사랑해요. 크리스티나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사랑, 웃기지 마. 네가 알렉스를 사랑하는 건 돈 때문이겠지. 클라라가 언성을 높였습니다. 바로 그때 크리스티나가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제가 돈 때문에 알렉스랑 결혼했다고 생각하세요? 천만에요. 저는 이미 알렉스랑 어머니 두 분이 무슨 꿍꿍이인지 다 알고 있었어요. 크리스티나가 리모컨을 누르자 거실벽에 걸린 대형 TV 화면에 알렉스와 클라라가 몰래 나누던 대화 장면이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클라라는 경악했습니다. 이게 뭐야? 제가 바보인 줄 아셨나 봐요. 이 집을 살 때부터 보안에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크리스티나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알렉스가 메리앤이랑 바람 피우는 것도 두 분이 제 재산을 노리고 있다는 것도 다 알고 있었어요. 클라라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크리스티나, 이건 오해야. 우리는 그냥... 클라라가 변명하려 했지만 크리스티나는 단호하게 말을 잘랐습니다. 됐어요, 어머니. 이제 그만 짐 싸서 나가세요. 크리스티나의 단호한 태도에 클라라는 어쩔 수 없이 짐을 싸서 저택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녀는 아들 알렉스에게 전화를 걸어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알렉스, 큰일 났어. 크리스티나가 우리 계획을 다 알고 있었어. 클라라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알렉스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되물었습니다. 그래, 나 지금 쫓겨났어. 너도 조심해. 클라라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알렉스는 불안한 마음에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이미 변호사를 통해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알렉스의 숨겨진 계좌와 빚까지 모두 밝혀낸 상태였습니다. 크리스티나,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알렉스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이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해봐. 당신은 내 돈을 노리고 결혼했고 나 몰래 바람까지 피웠어. 더 이상 당신이랑 살 이유가 없어. 크리스티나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은 내 사업 자금이었어. 당신을 위해서 쓰려고 했다고. 알렉스가 변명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당신 친구 데이빗한테 다 들었어. 당신이 그 돈으로 얼마나 무모한 투자를 했는지. 크리스티나가 쏘아붙였습니다. 알렉스는 데이빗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알렉스에게 위험한 투자를 권유하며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부추겼던 친구였습니다. 데이빗, 그 자식이 나를 배신했구나. 알렉스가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와서 누굴 탓해. 모든 건 당신 욕심 때문이야. 크리스티나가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알렉스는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혼 소송에서 패소하면 그는 크리스티나에게 재산의 절반을 줘야 할 뿐만 아니라 빚까지 떠안아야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메리앤마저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미안해요, 알렉스. 당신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아무래도 우린 인연이 아닌가 봐요. 메리앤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알렉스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었고 빚더미에 나앉게 되었습니다. 그때 클라라에게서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알렉스, 나 사기당했어. 그 남자 내 집을 팔아서 돈을 갖고 도망갔어. 클라라가 울부짖었습니다. 알고 보니 클라라는 온라인에서 만난 한 남자에게 속아 자신의 집을 팔았고 그 남자는 돈을 가지고 잠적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알렉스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엄마, 이제 우린 어떻게 되는 거야? 알렉스와 클라라는 모든 것을 잃고 낡은 아파트로 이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탓하며 싸우기 일쑤였고 하루하루 절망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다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그 이혼을 부추기지만 않았어도. 알렉스가 소리쳤습니다. 뭐라고? 내 탓이라고. 내 욕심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 클라라도 지지 않고 맞받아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알렉스는 우연히 TV에서 데이빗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공한 사업가로 소개되며 화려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저 자식 결국 혼자서만 잘 먹고 잘 사는구나. 알렉스는 분노에 치를 떨었습니다. 그는 데이빗에게 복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알렉스는 자신의 IT 기술을 이용해 데이빗의 회사 시스템을 해킹했고 그의 비리를 폭로하는 문서를 인터넷에 유포했습니다. 데이빗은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졌고 회사는 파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제 속이 좀 시원하네. 알렉스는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습니다. 한편 크리스티나는 이혼 후에도 꿋꿋하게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사업을 더욱 확장했고 사회적 약자를 돕는 자선단체도 설립했습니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언론에 보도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크리스티나는 우연히 길에서 알렉스와 마주쳤습니다. 그는 초라한 행색으로 거리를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알렉스에게 다가갔습니다. 알렉스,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크리스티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알렉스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미안해. 그때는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어. 알렉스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괜찮아. 다 지난 일인걸. 크리스티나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 크리스티나는 알렉스에게 자신의 명함을 건넸습니다. 알렉스는 말없이 명함을 받아들었고 크리스티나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알렉스는 크리스티나의 명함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리석음과 탐욕을 후회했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그리움과 회한이 밀려왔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알렉스가 힘없이 물었습니다. 클라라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글쎄다. 그래도 희망을 버려서는 안 돼. 아직 우리에게는 서로가 있잖니. 클라라는 자신의 낡은 보석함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그녀가 젊은 시절부터 소중히 간직해온 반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걸 팔아서 어떻게든 다시 시작해보자. 클라라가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알렉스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비록 모든 것을 잃었지만 아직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알렉스와 클라라는 중고 보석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또 다른 시련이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 반지는 가짜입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보석 가게 주인이 말했습니다. 클라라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뭐라고요? 그럴 리가 없어요. 이건 내가 평생을 소중히 간직해온 반지라고요? 클라라가 울부짖었습니다. 안타깝지만 사실입니다. 이 반지는 모조품이에요. 보석 가게 주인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알렉스와 클라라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가게를 나섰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희망마저 잃어버린 기분이었습니다. 엄마, 이제 정말 끝인가 봐요. 알렉스가 절망적으로 말했습니다. 아니야, 아직 끝이 아니야. 어떻게든 다시 일어설 수 있어. 클라라가 애써 힘을 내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이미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때 알렉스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알렉스가 조심스럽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알렉스 씨, 저 크리스티나예요. 수화기 너머로 크리스티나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크리스티나? 무슨 일이야? 알렉스가 놀란 듯 물었습니다. 오늘 우연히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두 분이 많이 힘드신 것 같아서. 크리스티나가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도움이 될까 해서 연락했어요. 알렉스는 잠시 망설이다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털어놓았습니다. 크리스티나는 묵묵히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알렉스, 나도 당신에게 미안한 게 많아. 그동안 너무 내 생각만 했던 것 같아. 크리스티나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니야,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너무 욕심이 많았어. 알렉스가 후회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과거는 잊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생각해봐. 당신은 재능 있는 사람이잖아. 분명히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야. 크리스티나가 격려하듯 말했습니다. 고마워, 크리스티나. 당신 말대로 다시 시작해볼게. 알렉스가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그리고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 나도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도울게. 크리스티나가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알렉스는 크리스티나와의 통화를 마치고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클라라를 바라보았습니다. 엄마, 우리 다시 시작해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알렉스가 굳은 결의를 보이며 말했습니다. 클라라도 알렉스의 손을 꼭 잡으며 희망의 눈빛을 빛냈습니다. 알렉스는 자신의 IT 기술을 활용하여 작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움도 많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클라라도 낡은 재봉틀을 꺼내어 옷수선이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조금씩 희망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알렉스는 우연히 인터넷에서 메리앤에 대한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스파 체인이 큰 성공을 거두어 전국적으로 확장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알렉스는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메리앤 결국 잘 됐구나. 그때 클라라가 알렉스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알렉스, 우리도 언젠가는 저렇게 성공할 수 있을 거야. 포기하지 않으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알렉스는 클라라의 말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요, 엄마. 우리 함께 노력해요. 몇 년 후 알렉스의 사업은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작은 사무실을 얻었고 직원도 몇 명 고용했습니다. 클라라도 여전히 옷수선이를 하며 알뜰살뜰 살림을 꾸려나갔습니다. 그들은 비록 예전처럼 화려한 삶을 살지는 못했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어느 날, 알렉스는 크리스티나에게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알렉스의 사업이 번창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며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알렉스, 정말 축하해. 당신이 자랑스러워. 크리스티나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마워, 크리스티나. 다 당신 덕분이야. 알렉스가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당신의 노력 덕분이지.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
크리스티나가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알렉스는 크리스티나와의 통화를 마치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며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엄마, 저 이제 알 것 같아요. 진정한 행복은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요. 알렉스가 클라라에게 말했습니다. 클라라도 알렉스의 말에 동의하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후로도 알렉스와 클라라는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비록 많은 것을 잃었지만 그 과정에서 더욱 소중한 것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가족의 사랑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용기였습니다. 어느 햇살 좋은 날, 알렉스와 클라라는 작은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벤치에 앉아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엄마, 우리 정말 힘들었지만 결국 잘 이겨낸 것 같아요. 알렉스가 말했습니다. 그래, 알렉스. 우리에게는 서로가 있잖니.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해. 클라라가 대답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한 여인이 그들을 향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바로 크리스티나였습니다. 알렉스, 클라라 씨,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가 반가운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습니다. 크리스티나, 이게 얼마만이야? 알렉스가 놀란 듯 물었습니다. 그러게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크리스티나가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세 사람은 벤치에 앉아 그동안의 일들을 이야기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비록 예전처럼 함께 살 수는 없었지만 여전히 서로를 아끼고 응원하는 좋은 친구로 남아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알렉스는 자신의 사업을 더욱 확장했고 사회적으로도 성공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젊은 창업가들을 돕는 일에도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클라라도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존경받는 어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어느 날 알렉스는 우연히 TV에서 마리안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아름답고 성공한 모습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쓸쓸해 보였습니다. 알렉스는 그녀를 보며 과거 자신의 욕심과 어리석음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의 얼굴을 하나씩 떠올렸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현재의 행복에 감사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알렉스는 자신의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 장학재단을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그 재단의 이름을 크리스티나라고 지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알렉스의 장학재단 설립 소식을 듣고 그를 찾아왔습니다. 알렉스, 정말 멋진 일을 하셨네요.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크리스티나가 진심 어린 축하를 건넸습니다. 다 당신 덕분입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여전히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었을 거예요. 알렉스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만에 마주 앉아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삶을 응원하며 진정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알렉스, 앞으로도 당신의 길을 응원할게요.
크리스티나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크리스티나. 당신도 항상 행복하길 바라요. 알렉스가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알렉스와 클라라는 어느덧 노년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알렉스는 클라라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 고향에 돌아갈까요? 클라라는 알렉스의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고향? 거긴 우리가 떠나온 지 수십 년이 지났는데. 클라라가 망설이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돌아가고 싶어요. 우리의 뿌리를 찾아서. 알렉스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클라라는 알렉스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그래, 알렉스. 우리 함께 돌아가자. 두 사람은 오랜 고심 끝에 모든 것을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비록 화려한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가족의 사랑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용기였습니다. 알렉스와 클라라는 고향으로 돌아와 작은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들은 텃밭을 가꾸고 이웃들과 정을 나누며 평화로운 노년을 보냈습니다. 어느 날 알렉스는 마을 어귀를 걷다가 낯익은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는 바로 데이빗이었습니다. 데이빗은 초라한 행색으로 지팡이를 짚고 힘겹게 걷고 있었습니다. 데이빗? 알렉스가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데이빗은 고개를 들어 알렉스를 보았습니다. 알렉스? 이게 얼마만이야? 데이빗이 놀란 듯 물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만에 만나 회포를 풀었습니다. 데이빗은 사업 실패 후 모든 것을 잃고 고향으로 돌아왔다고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알렉스. 그때 내가 너를 부추기지만 않았어도. 데이빗이 후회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아, 데이빗. 다 지난 일이야. 나도 네 덕분에 많은 것을 배웠어. 알렉스가 너그럽게 말했습니다. 알렉스는 데이빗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클라라도 데이빗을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데이빗 씨, 오랜만이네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죠? 클라라가 안쓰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네, 아주머니. 저 때문에 알렉스도 고생하고. 데이빗이 미안한 듯 말했습니다. 다 지나간 일이에요. 이제부터라도 서로 의지하며 잘 살면 되죠. 클라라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후로 알렉스와 클라라는 데이빗과 자주 왕래하며 서로를 돕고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비록 과거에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지만 이제는 모두 용서하고 화해했습니다. 어느 날 알렉스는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리석음과 탐욕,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찾기까지의 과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한때 돈과 성공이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정한 행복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알렉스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 후로 알렉스는 마을의 든든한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젊은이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마을 발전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클라라도 마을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며 존경받는 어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어느덧 알렉스와 클라라도 백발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알렉스는 클라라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았죠? 클라라는 알렉스의 손을 꼭 잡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알렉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족이야. 알렉스와 클라라는 평화로운 노년을 보내며 지난 날들을 회상했습니다. 그들은 때로는 웃기도 하고 때로는 눈물 짓기도 하며 추억을 나누었습니다. 엄마, 그때 우리가 캘리포니아에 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요? 알렉스가 문득 물었습니다. 클라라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글쎄다. 그랬다면 지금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겠지. 하지만 나는 지금의 우리 삶이 더 좋아. 우리는 많은 것을 잃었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을 얻었잖니. 알렉스는 클라라의 말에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엄마. 우리는 진정한 가족의 사랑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용기를 얻었어요. 어느 날 알렉스는 오래된 상자 속에서 낡은 사진첩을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알렉스와 크리스티나, 그리고 클라라가 함께 찍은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엄마, 이 사진들 기억나세요? 알렉스가 사진첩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클라라는 사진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며 추억에 잠겼습니다. 그럼 기억나고 말고 저 때가 참 좋았지. 그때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알렉스가 문을 열자 낯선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알렉스 씨 되시나요? 여인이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네. 그런데 누구시죠? 알렉스가 궁금한 듯 물었습니다. 저는 메리안의 비서입니다. 메리안 사장님께서 꼭 한번 만나 뵙고 싶어 하셔서요. 여인이 공손하게 말했습니다. 알렉스와 클라라는 깜짝 놀랐습니다. 메리안이요? 그 메리안이 우리를 왜? 알렉스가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습니다. 저도 자세한 내용은 모릅니다. 하지만 사장님께서 꼭 만나 뵙고 싶어 하십니다. 비서가 다시 한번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알렉스와 클라라는 마리안을 만나기 위해 오랜만에 도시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마리안이 운영하는 고급 스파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마리안은 여전히 아름답고 우아한 모습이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쓸쓸해 보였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알렉스, 클라라 씨. 마리안이 반가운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마리안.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알렉스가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세 사람은 차를 마시며 그동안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메리안은 자신의 사업이 크게 성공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허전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돈과 명예를 얻었지만 진정한 행복은 찾지 못했어요. 알렉스, 당신이 옳았어요. 진정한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속에 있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어요. 마리안이 쓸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알렉스는 마리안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았습니다. 마리안, 저도 한때는 당신과 같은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진정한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요. 알렉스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리안은 알렉스의 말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고마워요, 알렉스. 당신 덕분에 늦게나마 깨달음을 얻었어요. 마리안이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 후로 알렉스와 클라라는 메리안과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삶을 응원하며 진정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